뼈는 튼튼하게 하면서 혈관 석회화의 부작용이 없이 똑똑하게 먹는 방법을 딱 정리해왔죠. 바로 이런 칼슘 보충제보다 음식으로 칼슘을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우리 칼슘 보충제로 칼슘을 먹게 되면요, 혈중에 칼슘의 농도가 갑자기 급상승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칼슘을 음식으로 먹었을 때는요, 식이섬유도 있고 지방도 있고 이게 다양한 구성 요소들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위장관을 지나면서 칼슘이 서서히 흡수돼서 부작용들이 없다는 존스홉킨스 대학 연구에 같이 나와 있었거든요. 이 칼슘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은요, 뭐 견과류가 있고요, 시금치 등의 채소류를 잘 챙기면 너무 좋고요. 거기다가 생선류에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플러스 우유를 잘 챙겨 드시면 좋은데요. 이 우유는요, 현존하는 이 식품 중에서 가장 칼슘 흡수율이 높다고 합니다. 성인의 하루 권장 칼슘 섭취량은요, 약 팔백 밀리그램 정도가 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건강하게 식사를 한다면 약 절반 정도는 자연히 칼슘 섭취가 된다고 해요. 부족분이 얼마죠? 사백 밀리그램이잖아요. 우유를 이백 밀리리터짜리를 하루 두 번 아침 저녁으로 챙겨 드시면 부족분들은 가볍게 챙겨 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우유 같은 경우는요, 이 카제인 때문에 약간 산성을 띄어서 공복보다는 식사를 하고 드시는 게 좋고요. 거기에다가 유당불내증 있으신 분들은 우유가 소화가 안 되기 때문에 아쉽지만 우유보다는 다른 음식군들을 이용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